어, 제가 생각했을 때 학원에서 배워서 학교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것 중 하나는 어, 기본적인 발성 발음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보통 학교를 가면은 그래도 다 입시를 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발성이 안 돼서 무대까지 이렇게 전달을 못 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소리가 안 들리고 이제 먹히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할 때 한 시, 기본 한 시간 정도는 이제 발성을 하고 들어가잖아요.
기본이 한 시간.
네. 근데 그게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제 학교를 가서 극장을 들어가면은 이제 소리를 먹는 극장도 있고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면 소리를 이제 또 먹히기 마련인데 이제 그걸 이제 뚫고 들어가서 이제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이거에 정말 동감을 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를 들어가면은 학원에서 했던 것처럼 따로 기초 그런 훈련을 할 시간을, 시간을 굳이 엄청 막 내가지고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시간이 그렇게까지 못 나오거든요, 대학을 들어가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해도 이 기본기가 일단
음.
음,
되어 있어요. 에스비 출신은 되어 있습니다.
탄탄한 베이스.
그래서 소- 저희 학교 극장 같은 경우에는 두 곳이 있는데 두 곳 다 소리를 다 먹거든요. 두 곳 다 소리를 다 먹는데 선배님들한테 들었던 칭찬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발성이 정말 좋다.
음, 네.
그러니까 교수님들도 이 칭찬을 정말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발성.
그리고 즉흥 연기를 많이 해서 학교를 가다 보니까 애드립이 아무리 막 선배들이 막 치고 들어와도 아무렇지 않게 대처를 딱 할 수 있다는
음, 음,
아, 어,
자세? 그러니까 막 쓸데없는 대본에 없는 걸 갑자기 쳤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 어,
음,
당황하죠.
그죠.
당황하거나 뒤에 가서 왜 없던 걸 치고 그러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을 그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치고 나와서 어?
음,
이 부분 좋았던 것 같은데 우리 이거 한번 연출한테 얘기해서 넣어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재미난 요소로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음.
음,
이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하다 보면은 발성하다 보면 소리가 어, 무대뿐만 아니라도 이게 잡히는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예전에 제가 처음 왔을 때 좀 많이 하이톤이었는데 예, 이게 하다 보니까 소리가 많이 이제 안정되고 이제 꽉 찬 소리가 나야 된다 뭐 그런
아, 음,
음, 음, 음, 음.
느낌이 예, 이게 어느 순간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연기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맞아요.
음.
했어요.
음, 맞아요. 저도 소리를 약간 흉부로 많이 냈다고 그래야 되나?
음,
그 약간 밑으로 좀 가라앉혀서 소리를 내야 목이 상하지 않고 소리를 낼 수 있는데 너무 가슴으로 내니까 성대결절도 자주 오고 그러니까
아, 저도 그랬어요. 음,
음,
목이 많이 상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와서 이런 걸 다 잡아주시니까
음.
음, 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저는 사실 제가 이번 연도에 합격을 해가지고 아직 설레는 새내기의 입장인데 아직 학교를 안 가봤어요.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서 어떻게 제가 도움이 되는 게 있을지 제가 겪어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선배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이게 좀 더 와닿는 것 같다는
음,
음, 음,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에스비 출신 선배님들이 가끔 이게 놀러 오시잖아요. 이렇게 맛있는 걸 잔뜩 사들고 놀러 오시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아, 진짜 에스비는 기초는 항상 탄탄하다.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
음.
이런 얘기를 저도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제가 대학에 가서도 선배님들 말씀처럼 탄탄한 기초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도 발성 얘기를 들으니까 하고 싶은 말이 제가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굉장히 탁성이에요. 탁성이라는 게 이제 좀 허스키하다고 말을 해야 되죠.
음, 음, 음.
제가 지금도 조금 아무 생각 없이 말하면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퍼질 때가 있는데 이걸 제가 잡으려고 노력도 굉장히 많이 했지만 선생님께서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발성 저기 하마 잡는 거 아시죠, 다들?
하마 많이 잡죠.
어, 땀 막 필필
하마.
죽도록 잡았죠.
흘리면서 와, 하마 진짜 네, 한 삼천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저는.
매일 삼십 마리 이상씩 잡잖아요, 우리. 어, 맞아요.
<laughs> 하마 그렇게 잡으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 소리가 정말 신기한 게 바뀌더라고요.
음.
저도 제가 경험하기 전까지는 아, 정말 내 소리가 바뀔까? 이런 생각이 강했는데 이게 제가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 이게 기초구나.
오.
선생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대로 배우한테 기본적인 거는 지켜줘야 된다고, 대사 전달은 무조건적으로 지켜줘야 된다고 저 또한 생각을 하는데 이 대사 전달에 가장 중요한 건 기초잖아요.
음, 음. 어, 어, 어.
음,
근데 그런 기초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자신 있게 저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이거는 에스비에서 누구보다 잘 배웠고 앞으로도 잘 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제가 입시 준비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솔직히 이거는 선배님들도 어, 비슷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워크샵 공연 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음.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워크샵 이제 연극을 만들어보는 수업을 하는데요. 분석 공부나 이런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근데 그때 제일 많이 혼나는 것 같아요. 저는 저 때문에 세 번 쫓겨났거든요. 오로지 저라는 이유 때문에 세 번을 쫓겨났어요. 제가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대사를 까먹어서 아, 다시 할게요 이랬는데 선생님께서 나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엄청 혼이 났었거든요. 저는 그때가 기억에 가장 많이 남아요. 왜냐하면 제가 바뀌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때 나가라고 소리치신 그 선생님의 한마디가 지금의 저를 만드신 게 아닌가
음,
음,
한 생각이 들고, 또 이유가 있는 게 저희 아빠가 그때 되게 많이 아프셨는데
음,
음,
그때 선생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모질게 화를 내시고 저를 혼내시는 게 사실은 미웠어요. 제가 잘못해놓고 이게 사람은 다 이기적인지라 선생님한테 좀, 아, 선생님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닌가?
음, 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혼자서 막 저희 동기들은 막 제가 막 나쁜 생각을 할까 봐 막 저 찾아오고 막 이랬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아, 오히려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그렇게 엄격하게 가르침을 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못 버텼을 것
음,
음,
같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졸업을 하고 나서 되게 그 생각이 크게 들어서 혼자 좀 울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나가라고 소리치시면서 엄청나게 혼이 났던 거. 그 순간이
결국,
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지금의 김성진을 있게 한 그런, 그런 경우.
결국 혼났을 때, <laughs> 결국 혼났을 때.
아, 기억에 많이 남네.
사람은 매를 맞아야 된다.
음, 저, 저, 저는, 아, 이게 몸치였었는데, 연기를 할 때 입만 움직이는 약간 금붕어 같은 느낌이었어요.
뭐, 네.
아,
그러니까 말만 하는 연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음,
표정이랑.
음,
음. 몸을 전혀 못 쓰는 사람이어서 막 짝다리도 못 짚고,
음.
음.
진짜 막 뭐지, 엽기 표정 짓고 이런 거 전혀 못했었거든요.
아, 정직했구나.
음. 어, 정직.
어, 완전 그냥, 그냥 딱 똑바로 서 있는 거를 제일 잘하는 사람.
음, 아,
음,
음.
<laughs> 아, 네.
정직하게 그냥 서 있는 걸 제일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결국에는 부원장 선생님이 짝다리 서봐 했는데, 와, 정말 못 쓰겠는 거야. 십 분 동안,
전 그거 제일 잘하는데.
진짜 십 분 동안 이 앞에서 우물쭈물 우물쭈물 이러고
음,
음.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수업을 해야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우리 수업할 때 옆에 매트 깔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옆에서 <laughs> 저기 네 자리 가서 짝다리 짚고 서 있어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자리에 수업 끝날 때까지 진짜 짝다리 짚고 서 있고, 그날 숙제가 이제 학원 끝나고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엽기 표정 한 사진 찍어서 다섯 장씩 찍어서 그거를 선생님한테 보내는 게
아유, 어,
아, 저희 영상 숙제가 있었잖아요.
숙제였어.
그죠?
음,
진짜 그래서 집에 가서 이걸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왜냐면 표정이 겹치면 안 되니까.
음,
맞아, 맞아.
이게 버릇이야.
아,
이것도 표정이 겹치면 안 돼.
응.
아,
아, 이 표정을 했으니까 또 다른 표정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혼자 막 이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제일 잘하는 게 짝다리 짓기가 되고, 어느 순간은 엽기 표정 제일 잘 짓고 있고,
음,
음.
그 순, 그 순간이 없었다라면 아마 몸을 쓰는 심예진은 없지 않았을까 이런
음,
아.
생각? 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입시하면서.
음,
진짜 많이 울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 엄청 많이 울려, 울어야 바뀌나 봐요.
음.
아, <laughs>
<laughs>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 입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우리 학원이 이게 독특하게 엠티를 가잖아요.
아, 엠티
아,
예.
가죠.
이제
엠티.
엠티.
여름에 워크샵 다 끝나고 솔직히 이제 입시를 하다 보면은 맨날 연습하고 학교 가고 집 가고 이게 계속 일상의 반복인데 워크샵 끝나면은 엠티 가서 재밌게 논다라는
빼놓을 수 없죠. 네, 맞아요.
음, 음, 음.
생각으로 좀 버텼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서 이제, 이제 시내가에서 뭐 물놀이도
응,
음.
하고 막 어, 고기도 먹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 이제 하이라이트 뭐 여장 남장 하면서 우리 막 재밌게 놀잖아요.
빠뜨리고. 맞아. 아, 이건, 이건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근데 저는 그게 좋았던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좀 어, 어찌 보면 놀인데 그걸 하면서 나 자신을 좀 깨고
응.
음, 음, 음.
어, 온전히 나라는 사람을 보여줄 수 있는 좀 그런 계기가 돼서 아, 놀이조차도 이렇게 교육의 일환으로 <laughs> 만들어내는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아, 맞아. 선생님들께서도 저희 그런 모습들 보시면서 공부하신다고
네.
음, 음.
음,
저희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신다고 그 말을 듣는데 저도 아, 진짜 이게 놀이조차도 수업의 일환이 <laughs> 될 수 있구나.
음,
왜냐면 우리가 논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일
아, 맞아.
음,
풀어지니까,
제일
맞아요.
제일 편하니까 그때 이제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시는
편하고.
음,
것 같아가지고 또 여장 남장을 한다고 해서 여장 남장만 하는 게 아니라 상황극을 또
응, 맞아.
음, 맞아,
만들어가지고
네,
맞아.
그걸 또 발표를 해야 해요.
조별로.
조별로. 그걸로 이제 일 등을 또 정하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일 등 해보셨어요?
맞아.
네, 선배는 일 등
아, 저는 해봤죠.
어,
해봤어요. 아.
네. 전 해봤죠.
전 이 등까지는 해봤어요.
아, 그때 같이 가지 않았나? 그, 우리 맞지?
어, 선배랑 저랑 같이 갔죠.
어, 진짜
음,
그땐 나를 진짜 많이 깬다는 말씀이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저도 그게 안 돼요.
맞아, 맞아.
그 막 엽기 표정 짓고 망가지고 이런 게 안
역대급이었어. 어,
아,
되는데 결국 마지막엔 보셨을 거예요. 저 골룸 했었어요. 저 스타킹 머리에 쓰고 위아래 그 살색 내복 입고 골룸 했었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바뀌더라고요. 그런 놀이 하나하나에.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더라고요.